안녕하세요. 이백삼 개국을 여행한 페이지 배선입니다. 겨울 여행을 저는 좋아해요. 특히나 한 송이 한 송이 피는 꽃을 보러 가는 것은 굉장히 행복하다고 생각해요. 이번에는 천리포 수목원을 이어서 화성시 우리꽃 식물원을 다녀왔어요. 문을 열고 들어가니까 온실에서 벌써 많은 꽃들이 피어 있었어요. 제가 인터넷을 검색해 보니까 용매가 한창 핀다고 해서 갔는데 이미 용매는 흐드러지게 피어서 꽃잎이 다 떨어지고 있는 형태였어요. 하지만 용매를 비롯해서 아기 동백꽃이라든가 동백꽃, 포인세치아를 비롯해서 참 많은 꽃들이 피어 있어서 굉장히 춤을 출 듯이 기뻤어요. 특히 산다화라는 꽃 아시죠? 명자화처럼 생겼는데 빨간 꽃잎이 진짜 예뻤어요. 특히나 어, 빨간 열매를 맺고 있는 죽철초라든가 백량금, 그러한 것들이 진짜 사람들로 하여금 발길을 계속 오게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 가서 느낀 것 중에 하나는 개모밀 덩굴이 어쩜 그렇게 예쁘게 피어 있는지 이 계절에 우리한테 꽃을 선사한다는 게 신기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호자나무 열매가 그 가시 때문에 가까이 갈 수 없었는데 열매가 제법 빨갛게 크게 익어가서 멀리서도 잘 볼 수 있어서 호자나무 열매가 그렇게 예쁜 줄 몰랐어요. 그리고 자세히 보지 않으면 볼 수 없는 누운 주름 잎이라든가 또 푸른 솔잎난 같은 게 좀 특색이 있었어요. 우리 꽃 식물원 이 층에 올라가면 그 이끼류라든가 또는 그 양치류 식물들의 전시가 있었는데요. 어, 정말 볼만해요. 한번 가보시면 굉장히 행복하실 거예요. 그러면 한번 꽃들을 소개를 해 볼게요.